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세션을 진행하게 될 AWS Solutions Architect 박진성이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AWS 환경 위에서 글로벌 게임을 런칭하는 아키텍처 구성 패턴에 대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시간이 한정적이기는 하지만 여러분들이 충분한 insight를 얻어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게임은 전통적으로 글로벌 시장을 활용하기 좋은 엔터테인먼트적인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많은 게임 고객사분들께서는 AWS가 제공하는 글로벌 인프라를 기반으로 다양한 국가에 런칭하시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여러 국가에서 성공을 거두시거나 새로운 시장 개척 기회를 찾으시기도 합니다. 이제 저도 게임팀 Solutions Architect로 근무를 하면서 글로벌 런칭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문의사항을 참 많이 전달받습니다. 네, 그래서 이때마다 저는 항상 성능, 인프라, 안정성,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요구사항을 고려해 보시라 라고 이제 답변을 드리고요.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본격적으로 아키텍처 패턴을 소개해드리기에 앞서 AWS 글로벌 인프라가 갖고 있는 장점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WS 글로벌 인프라 및 서비스들은 보안, 안정성, 그리고 가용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인프라 구성을 바탕으로 해서 사용자 가까운 위치에서 서비스가 용이하다는 그러한 특징을 지닙니다. AWS는 region과 가용 영역이라는 개념을 제공을 합니다. 각 region은 여러 개의 가용 영역으로 구성된 지리적 위치를 나타내고요. 가용 영역은 각 region에 속한 여러 격리된 하나 이상의 데이터 센터를 의미합니다. AWS 글로벌 인프라는 녹화 시점 기준으로 전 세계 24개의 region과 77개의 가용 영역을 제공합니다. 또한 향후에 호주, 인도, 인도네시아, 일본, 스페인, 스위스에 6개의 region과 18개의 가용 영역을 추가로 제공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AWS는 이러한 글로벌 인프라를 바탕으로 해서 245개의 국가와 지역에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글로벌 인프라에 제공되는 AWS Global Backbone이라 불리는 네트워크망을 제공을 하고, 이를 통해 이중화된 네트워크에서 낮은 패킷 손실과 향상된 네트워크 품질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AWS 위에서 게임을 런칭하신다는 것은 여러분들의 게임이 AWS 글로벌 인프라가 제공하는 이와 같은 장점을 제공받으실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번에는 우리 게임의 성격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멀티플레이 게임은 다양한 방식의 플레이어 상호작용을 지원을 합니다. 먼저 상호작용이 그다지 많지 않은 캐주얼 게임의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플레이어 간 interaction이 빈번한 세션 게임이나 MMORPG와 같이 구성된 world 단위로 다양한 상호작용이 있을 수 있는 게임들이 있죠. 이와 같은 게임의 특성에 따라 통신 방식이 달라질 수 있고 실제 플레이어들이 느낄 수 있는 지연 시간에 대한 허용 범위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데이터베이스 또는 랭킹 서비스와의 연동 등 다른 시스템과 어떻게 상호작용하느냐도 중요한 고려사항이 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앞서 우리는 AWS 글로벌 인프라의 장점과 이를 활용할 우리 어플리케이션의 특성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대표적인 아키텍처 패턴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살펴볼 아키텍처 패턴은 single region 기반의 글로벌 서비스 아키텍처 패턴입니다. Single region 기반의 아키텍처 패턴은 하나의 region에서 글로벌 게임 서비스 backend를 모두 구성하는 방식으로 글로벌 런칭을 위해 가장 쉽게 도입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하나의 region에서 게임 서비스 backend를 구성하시면서 AWS 글로벌 인프라 기반의 컨텐츠 가속화를 통해서 서비스의 품질을 향상시키는 방식입니다. 이처럼 구성하실 때에는 public 인터넷 대비 낮은 수준의 latency와 높은 안정성을 제공받으시면서 글로벌 서비스를 위한 인프라의 집중 관리가 가능합니다. 또한 인프라가 하나의 region에 위치하기 때문에 region 간 통신에 소요되는 비용 절감이 가능합니다. 이 설계에서 고려하실 점은 게임 서비스의 응답 속도 요구 사항입니다. 단일 region에서 가속화를 했을 때에도 우리 게임에 충분한 수준의 응답 속도를 제공할 수 있는지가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아키텍처 패턴을 구성하실 경우에는 workload에 맞는 응답 속도와 테스트를 권장드립니다. Single region 기반의 어플리케이션 배포를 했을 때 만약 우리 게임이 웹 기반의 backend를 갖고 있는 게임이라면 아마존 CloudFront를 활용한 패턴을 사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마존 CloudFront는 잘 아시는 것처럼 AWS가 제공하는 컨텐츠 전송 네트워크인데요. 아마존 CloudFront는 정적 컨텐츠의 caching을 기본적으로 제공을 하지만 정적 컨텐츠뿐만 아니라 동적 컨텐츠의 가속화의 이점도 같이 가지고 있는 서비스입니다. AWS 글로벌 인프라가 제공하는 전 세계 edge location에서 들어오는 플레이어들의 연결은 아마존 CloudFront로부터 여러분의 웹서비스 backend에 대해 아마존 Backbone 네트워크로 연결이 됩니다.
또한 Amazon CloudFront는 backend에 대한 지속적인 연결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handshake 최적화와 같은 메커니즘을 통해 동적 API의 가속화를 제공합니다. 화면에서 보실 수 있듯이 load balancer를 앞에 위치시키시고 WAS 서버 및 데이터베이스를 구성하는 일반적인 API backend 패턴을 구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mazon CloudFront를 통해 웹 backend에 진입을 함으로써 웹 backend에 대한 가속화를 제공하실 수가 있습니다. Amazon CloudFront가 제공하는 edge level에서의 성능 overhead 최소화는 REST API 기반으로 통신하는 게임에서의 안정성과 성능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웹 기반 backend의 경우 연결 상태를 유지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 게임 backend 구성 시 오히려 동기식 처리에 있어서 성능 요건이 늘어날 수가 있는 그러한 특징들이 있습니다. 가령 한 번의 API 호출로 많은 양의 데이터를 한 번에 받아와야 하는 그러한 요건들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러한 경우에 Amazon CloudFront가 제공을 하는 성능 개선과 안정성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API를 개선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Amazon CloudFront는 WebSocket 연결 구성 기능도 제공을 합니다. 이에 따라 웹 기반 backend에서 어느 정도 실시간 요구사항도 처리하실 수가 있는 다양한 옵션을 제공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많은 게임 고객사 분들께서 선호하시는 AWS Global Accelerator 기반의 트래픽 가속화 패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WS Global Accelerator는 아마존 글로벌 네트워크를 사용을 해서 글로벌 플레이어들의 트래픽을 가속화시켜 줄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Anycast IP 기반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전 세계 사용자들이 고정된 IP 주소를 통해서 진입을 함으로써 클라이언트에서 단일 endpoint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AWS Global Accelerator는 좀 전에 말씀드린 Amazon CloudFront보다 폭넓은 TCP 및 UDP 프로토콜 기반의 트래픽 가속화를 제공을 하고요. 최대 60%까지 처리량을 개선할 수가 있는 서비스입니다. 가령 게임사에서는 아래와 같은 아키텍처를 구성을 해서 운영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다음 예시에서처럼 AWS Global Accelerator가 제공을 하는 두 개의 Anycast IP를 통해서 특정 포트로 진입을 하게 되면은 해당 포트에 매핑된 게임 서버 backend로 트래픽이 전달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림과 같이 특정 프로토콜과 포트에 대해서 matchmaker로 보내고 또 다른 프로토콜과 포트에 대해서는 실제 게임 서버로 매핑하는 방식의 구성이 가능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연결된 backend는 AWS Global Accelerator를 통해서 가속화된 트래픽으로 사용자 경험을 개선하실 수가 있습니다. AWS Global Accelerator의 큰 장점은 게임 서버의 다양한 패턴을 폭넓게 커버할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 TCP 및 UDP 프로토콜을 커버하기 때문에 메시지 기반, 세션형 게임 또는 MMORPG와 같은 persistent한 게임 서버라고 불리는 종류의 workload에서 사용되는 네트워크 layer를 폭넓게 지원을 합니다. 또한 AWS Global Accelerator를 단일 public 진입점으로 활용을 하면서 이전에 public instance 형태로 노출되어 있던 게임 서버들을 private하게 구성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보안 측면에서 이점을 얻으실 수도 있게 됩니다. 또한 AWS Global Accelerator가 제공하는 큰 장점은 Anycast 기반의 고정 IP를 제공한다는 점인데요. 이렇게 고정 IP를 통해서 접근을 하면서 프로토콜과 포트 단위로 backend에 대한 endpoint를 구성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직접 게임 서버에 연결하는 경우나 뭐 매치를 중계해주는 경우 등 여러 상황에서 트래픽의 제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많이 여쭤보시는 AWS Global Accelerator의 성능 측정에 대한 팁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공유를 드릴 거고요. 성능 테스트를 위해서 고객분들께서 EC2 instance를 띄워놓고 그 위에서 이제 HTTP 등으로 테스트해 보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테스트를 하시는 것보다는 실제 여러분들의 게임 클라이언트를 이용을 해서 실제 접속 환경에서 테스트를 해보시는 방법을 추천을 드리고요. 이렇게 해야 보다 정확한 테스트 결과를 얻으실 수 있으니 성능 테스트 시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작년 12월에 AWS Global Accelerator에 새로 추가된 기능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custom routing 기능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이 기능은 사용자의 트래픽을 단일 또는 여러 개의 특정 EC2 대상으로 지정해서 routing하실 수 있도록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단일 세션에서 여러 플레이어를 배치하고자 하는 경우에 대상에 대해 결정적으로 routing할 수 있도록 구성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 기능은 MMORPG와 같은 몇몇 게임 장르에서 특히 이제 특성상 대규모 서버 fleet을 운영하시는 경우에 유용하게 사용되어지실 수가 있습니다. AWS Global Accelerator에서 간편하게 대규모 fleet에 대한 endpoint mapping을 하셔서 성능 및 안정성의 이점을 얻으실 수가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multi-region 기반의 글로벌 서비스 아키텍처 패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ingle region 기반의 아키텍처 패턴이 하나의 region에서 AWS의 엣지 서비스들을 이용을 해서 트래픽을 가속화해서 서비스를 제공을 했다면, multi-region 기반의 아키텍처는 사용자 가까운 region에서 게임 서버를 제공하는 구조를 가집니다. 이를 통해서 얻으실 수 있는 장점은 플레이어 가까운 위치에서 인프라 운영이 가능하고 실제 게임 플레이어의 경험을 보다 향상시킬 수 있다는 점에 있습니다. 또한 구성에 따라서 지리적 장애에 대해 여러분의 게임이 고가용성 제공이 가능합니다. 이때 고려하실 점을 두 가지 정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게임 클라이언트의 multi-region 서버에 대한 접근 방식과 multi-region 환경에서 다른 리소스와의 연동 방식, 특히 데이터 처리 방식을 고려하셔야 합니다. Multi-region 환경에서 게임 서버 접근을 위한 기본 모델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AWS 글로벌 인프라 그 자체를 이용을 해서 각 region에 직접 서비스를 배포하는 기본적인 접근 방식이 있습니다. 그림에서의 구성의 경우에는 많은 게임사에서 가장 쉽게 구성하실 수 있는 세션형 게임의 routing 예시입니다. Matchmaking을 단일 region에서 운영을 하시면서 해당 region에서 각 플레이어의 실제 가까운 위치 또는 가용한 위치로 매치를 중계해주는 그러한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각 region의 게임 플레이어들은 실제 해당 region에 위치한 게임 서버에 직접 접근을 해서 게임 플레이하실 수 있는 형태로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Multi-region 환경에서도 게임 서버에 대한 접근 방식을 AWS Global Accelerator를 이용해서 개선하실 수가 있습니다. AWS Global Accelerator에서는 multi-region 환경에서 기본적으로 사용자가 접근한 edge location에서 가까운 region의 endpoint로 트래픽을 routing하게 됩니다. 아래 그림과 같은 아키텍처 패턴을 구성하실 경우에 기본적으로 한국에서 접속하신 유저는 AWS Global Accelerator를 통해 서울 region에 배포된 게임 서버로 접속이 되고, 일본 도쿄에서 접속한 유저는 일본 도쿄 region에 배포된 게임 서버로 자동으로 routing 되게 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Traffic Dial이라는 옵션을 사용을 하시면 해당 region에 전달되는 트래픽의 비율을 제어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를 통해 게임 서버의 순차적인 업데이트를 구성을 하거나 backend에 대한 트래픽 제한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AWS Global Accelerator에서는 health check 기반의 failover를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1분 이내에 backend 장애를 감지를 하고 트래픽을 다른 정상 region으로 routing을 해서 게임 서비스의 가용성을 향상시킬 수도 있습니다. Multi-region 환경에서의 게임 서버 접근 방식에 대한 정리입니다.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AWS 글로벌 인프라가 제공하는 성능, 안정성, 가용성을 최대한 활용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AWS 글로벌 인프라가 제공하는 여러 region에서 resource를 배포함으로써 유연하고 다양한 구성이 가능합니다. 가령 로그인이나 매치 서버와 같이 중계 서버는 중앙에서 관리를 하시고 실제 게임 플레이를 위한 게임 서버는 region별로 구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AWS 글로벌 인프라의 활용을 위해서 AWS Global Accelerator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AWS Global Accelerator는 multi-region 환경에서도 트래픽 가속화를 제공을 하며 multi-region failover 기능을 이용해서 어플리케이션 가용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옵션을 제공합니다. 다음으로 multi-region 아키텍처를 구성하실 때 중요한 데이터베이스 구성 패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서버들이 multi-region으로 분산되면 데이터베이스에 대해 transaction 처리는 고려해야 되는 사항이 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소개해 드릴 패턴은 global one database를 사용을 하시면서 게임 서버를 multi-region에 구성하시는 그러한 패턴입니다. 이 패턴은 플레이어들이 가까운 region의 게임 서버에 접속을 해서 플레이함으로써 낮은 지연 시간으로 플레이 경험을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global one database를 구성을 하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 분산에 따른 이슈를 상당 부분 해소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런 방식으로 구성을 하시게 될 경우에는 게임 서버에서 데이터베이스를 동기 방식으로 호출하는 것보다는 비동기 방식으로 호출하시는 것이 보다 권장됩니다. 게임 서버에서 게임 로직에 대한 처리를 모두 수행을 하고 게임 결과값 등 데이터베이스 transaction은 직접 query를 하거나 별도의 API 서버 또는 아마존 SQS와 같은 queue 서비스에서 처리하도록 구성을 하시면 보다 데이터 접근에 대해 유연한 설계가 가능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패턴에서 region 간 트래픽 routing을 위해서는 VPC peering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VPC peering 연결을 구성을 하시면 AWS Backbone을 경유해서 마치 private 네트워크에 접근하듯이 원격 region의 VPC에 접근하실 수가 있습니다. 트래픽은 public 인터넷이 아닌 AWS Backbone 네트워크를 경유하기 때문에 안정적이고 높은 성능의 트래픽 routing을 제공을 하면서 처리량에 bottleneck이 생기지 않습니다. 또한 트래픽은 암호화되며 인터페이스 변경이 불필요하기 때문에 별도의 코드 변경 없이 원격 region에 게임 서버를 배포해서 main region에 위치한 서버 또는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아키텍처에서 보다 발전해서 읽기 전용 복제본을 원격 region에 구축하시는 방안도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하는 패턴에서는 데이터 자체는 글로벌 one 데이터베이스 형태로 사용하시면서 원격 region에서 읽기 응답 속도를 개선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 쓰기는 마찬가지로 main region의 primary 데이터베이스로 VPC peering을 통해서 직접 query하거나 queue 또는 API 호출을 통해서 비동기 처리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대신 읽기를 원격 region의 read replica에서 수행을 하심으로써 읽기 응답 속도를 개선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특히 중앙에서 특정 시점에 발동되는 이벤트 정보 또는 아이템에 대한 데이터 등을 관리하는 경우 admin 업데이트가 발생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 패턴은 이런 종류의 데이터베이스 업데이트 사례에 있어서 메인 데이터베이스와 동기화가 되면서 개선된 데이터 transfer 옵션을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AWS는 Aurora Global Database와 RDS Cross Region Replication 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는 RDB의 이러한 읽기 복제 패턴을 지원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region 간 데이터 복제는 1초 미만의 지연 시간으로 제공이 되고요. 하지만 보다 강조드리고 싶은 사실은 region 간 데이터 복제가 굉장히 consistent한 지연 시간을 제공한다는 데 있습니다. 트래픽은 AWS Backbone 네트워크를 경유를 하기 때문에 트래픽에 따른 부하가 발생을 하더라도 상당히 안정적인 지연 시간의 복제를 지원을 합니다. Aurora Global Database를 사용하실 경우에는 Write Forwarding 기능을 통해서 원격 클러스터에 쓰기 구문을 전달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기능은 다만 multi-master 기능은 아니고요. 실제 쓰기 작업은 메인 데이터베이스에서 발생을 하게 됩니다. 대신 여러분들의 query에 대한 진입점을 간소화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또한 Aurora Global Database 또는 RDS Cross Region Replication을 사용 시 장애에 대해 다른 region의 클러스터가 승격되어 장애 조치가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이 부분도 여러분의 게임의 데이터베이스 내구성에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안이 됩니다. 글로벌 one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는 방법도 있지만 region 단위로 게임 데이터베이스를 별도로 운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계정 등에 대한 정보는 글로벌로 단일 관리되는 편이 운영에 있어서 편리하기 때문에 main region에서 관리를 하시면서 개별 유저에 대한 게임 정보들, 예를 들어 유저의 게임 세션 데이터 혹은 게임 상태값 등은 실제 게임이 플레이되는 개별 region에서 처리하는 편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구성 시에는 Amazon ElastiCache와 같은 in-memory cache를 적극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실시간성으로 이루어지는 게임 서버의 각종 데이터 접근에는 Redis 호환이 되는 Amazon ElastiCache를 구성을 하셔서 빠른 응답 속도를 제공을 받고 Pub/Sub 기반의 messaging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러한 캐시 운용에 있어서 Amazon ElastiCache가 제공하는 관리형 서비스로서의 이점을 통해 안정성과 편의성을 제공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 시 실제 게임 로직상 필요한 데이터에 대해서는 빠르게 처리 가능하면서도 코어 데이터는 중앙 관리할 수 있는 그러한 장점을 갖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multi region, multi master 데이터베이스 운용 방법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앞서 언급드린 multi region 데이터베이스와 유사하게 사용 가능한 케이스인데요. Multi region, multi master 데이터베이스 형태로 운영하시게 되면 각 region을 별개의 독립된 데이터베이스로 운영하셔서 지연 시간을 최소화하실 수 있으며 데이터도 중앙 관리할 수 있는 그러한 형태가 제공이 됩니다. Amazon DynamoDB Global Table은 분산된 환경에서도 밀리초 단위의 지연 시간을 제공하는 multi region, multi master 테이블입니다. NoSQL 기반의 데이터베이스로 확장성 및 가용성이 뛰어난 데이터베이스이기 때문에 많은 게임사에서 기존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를 대신할 새로운 데이터베이스로 고민을 하고 계십니다. NoSQL 기반의 설계가 게임 서버 환경 구성에 적합하다면 Amazon DynamoDB Global Table 기반의 설계를 통해 multi region 환경에서도 데이터 구성에 대한 이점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Multi-region 환경에서의 데이터베이스 사용 전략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구성에 따라서 VPC peering 연결 기반의 글로벌 one 데이터베이스 운영도 가능합니다. 특히 우리 게임이 데이터베이스 업데이트에 대해 동기적 요구사항이 낮은 경우라면 굳이 원격 region에 복제하지 않고 비동기식으로 main region에서 업데이트를 수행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AWS는 다양한 관리형 데이터베이스들의 multi-region 배포 전략을 지원을 하며 일반적으로 region 간 복제는 1초 미만의 지연 시간을 제공합니다. 코어 데이터는 중앙 관리하시면서 게임 서버가 상호작용하는 데이터를 multi-region 환경에 분산시키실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 in-memory cache 및 로컬 데이터베이스를 사용을 해서 반응성을 향상시키실 수가 있습니다. 아마존 다이나모DB 글로벌 테이블이 제공하는 multi-region, multi-master 클러스터를 사용하신다면 성능 및 가용성과 함께 더 높은 설계의 자유도를 얻으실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권장드리고 싶은 사항은 이러한 구성에 있어서 역시 AWS가 제공하는 관리형 데이터베이스를 통해 운영의 부담을 줄이실 수 있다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세션을 전반적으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게임의 특성을 잘 이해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게임 기획, 성능, 가용성, 안정성, 개발 비용 등 다양한 측면을 고려하셔야 됩니다. 해당 부분에 대한 고민을 거치셨다면 먼저 single region 기반의 아키텍처 설계를 고민하시는 것을 권고드립니다. 단순한 아키텍처 구성부터 고민하시고요. 요구사항에 따라서 multi-region 아키텍처 설계를 고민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single region 아키텍처, multi-region 아키텍처 모두에서 플레이어의 액세스 가속화를 위한 엣지 서비스를 고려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AWS Global Accelerator는 대부분의 게임 사례를 커버할 수 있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눈여겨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Multi-region 구성 시 VPC peering을 포함한 AWS의 region 간 트래픽은 millisecond 단위의 안정적인 latency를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Region 단위로 workload를 분산하실 경우에는 데이터 분산에 대한 이슈를 고려하셔야 되므로 AWS의 관리형 데이터베이스를 통해 운영 효율성을 고려해 보시는 것을 권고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보다 우리 게임에 맞는 특화된 도움이 필요하시다라고 하실 경우에는 화면에 보이시는 이메일을 통해서 연락 주시면 저희 게임팀에서 보다 상세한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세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피드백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나은 세션을 위해 평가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AWS 게임팀의 솔루션즈 아키텍트 박진성이었습니다.